네, 요 놈은 보통 35가 다 넘어. 37이네 이거. 와, 뭐 애기 붕어 같은데 크네 이거. 큰일 났네. 이건 얼마야? 우와, 이것도 35야. 이거 미쳤어. 아우, 군위 위천에 고기가 너무 많아. 큰일 났다. 이번 주 주말에 어떡하면 좋아. 전부 붕어 잡으러 오게 생겼어 여기. 와, 저수지 버려 버려 버려. 네, 위천이 좋아요. 저수지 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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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 또 찍어요. 지금 아까 찍은 거 또 찍는다. 와, 36이다. 와, 전부 다 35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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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와, 이거 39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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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아니, 이거 작은 놈이 있나 봤는데 작은 놈이 없네. 전부 와, 이것도 35다. 이야, 야, 난리다 난리. 아니, 전부 36, 7이야. 이거 미쳤어. 와, 찍고 또 찍는다. 와, 이거 언제 구경해. 실컷 구경하자. 와, 너무 좋아. 여러분 여기 빨리 가요. 차박이 가능해. 엄청 좋아. 어디냐고 오면 일러주고 아는 분들은 다 간다 벌써. <gasps> 와, 입에 거품 나올 정도로 놀래겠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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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저런 걸 어제 두 마리 놓쳤다니까 그래. 여덟 마리 잡았다고 내 회사테만은 꺼내. 여섯.